네, 저희 시골집에 길고양이가 새끼를 여기에다가 두 마리를 낳았습니다. 어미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아이들 몸이 움직이는 걸 보니 살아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길고양이 엄마가 돌보고 있겠죠? 이렇게 잘 보호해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없어야 고양이가 또 와서 이 새끼들을 돌볼 것 같습니다. 애기들아, 안녕. 네, 아기 고양이가 아직 눈도 못 뜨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태어난 지 며칠 됐을까요? 크기로 봐서는 일주일은 되지 않았을까요? 어떻게 보살펴 줄 수도 없고 마음이 아프지만 엄마 고양이가 꼭 와서 이 아이들을 돌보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